짠, 짠하고 보, 보여주고 싶. <laughs>
아, 하십시오.
미안해, 기다렸지.
아니, 아니야, 나
<laughs> 와, 어, 그때 그 차네.
그럼 한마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카.
오늘은 레드카로 왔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예. 화이팅!
아,
레드, 레드 중에도 퇴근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gasps> 뭐야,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많이 줬어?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사왔어?
나 상화 뭐라고 불러주는 게 좋아? 상화라든가 상화씨라든가 상화야라든가.
응. 음, 다, 다 좋은데?
에, 뭐 애, 애칭 같은 거, 뭐 자, 자기, 자기라든가.
아, <laughs>
아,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어, 아, 그래?
어, 어, 그냥 상화라고 불러도 돼, 나는.
음, 뭐가 좋을까?
천천히 골라도 돼. <laughs> 뭐, 뭐 집 생기면 뭐, 뭐 여, 여보 같은 것도 뭐.
알겠어.
<laughs> 아니 그냥 그, 어, 어, 어.
<laughs> 아, 여보.
그냥 그런 그렇게 부르더라고 다른 사람들은.
아, 여, 어.
어,
아, 여보도 좋지.
어. <laughs> 나 얼른 갔다 올 테니까 간만에 조금 한 바퀴 돌고 있어.
어,
나 금방 올게.
응, 알겠어.
응.
이 제발 한예린이랑 이어주세요.
어.
들어보세요. 아, 다 못 일어났어.
네. 와. 어, 어, 나, 어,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쁜데?
우와.
너무 이쁜데?
야, 뭐야.
뭐야? 너무 이쁜데?
우와.
너무 이쁜데?
어, 발코니 나갈 수 있나?
그 나갈 수 있나?
야, 아니, 좋다.
어, 너무 이, 어, 진짜 잘 골랐다. 어떡해, 너무, 너무, 너무 이쁜데?
어, 높이도 적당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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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마음에 들어?
<laughs>
<laughs> 아니, 나도, 어, 이 정도일 줄 몰랐.
이거 야, 야경도 진짜 이쁘겠다.
어,
<laughs>
이따 밤에 또 오자.
응,
아, 좋네.
응, 응, 응. 되게 이쁘다.
이제 엠비티아이 바뀌는 건가요?
나 우리 집이야.
응, 우리 집. <laughs> 그리고 북부에도 우리 별장 하나 생긴대잖아.
응? 별장 생긴대?
응, 그 뭐지? 어제 우리 어쨌든 얘기는 했지만 뭐 통장 얘기가 꼬이긴 했지만 또 별장은 그대로 준다 그래서.
어, 어.
응, 응, 응.
아, 안 대표.
맞아, 맞아. 그래서 이따가 열두 시쯤에 보러 오라고 하더라고.
아,
내가 응, 응, 그래서 상화 바쁘면은 나 혼자 갔다 와도 되고.
열, 어, 열두 시? 알겠어. 응, 알겠어.
응. <laughs> 그, 응, 응.
열두 시에 나 은행 교육 있어가지고, 아, 그때는 같이 못 가주네.
아, 진짜? 괜찮아. 나 보고 올게.
응, 알겠어.
<laughs> 응, 응.
<laughs>
나 내가
응?
평생 지켜줄게.
응. <laughs> 평생?
어,
진짜? 그, 그러면은, 음, 사람들이 그 물어보더라고. 그 저기 아까도 물어봤는데 사 사귀는 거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
어, 어떤 거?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이일까? <laughs> 이게 이, 또 어디서 갖고 왔어 이거는?
내가, 내가 평생 지켜줄게.
이거 반지야?
어.
<laughs> 응. 평생 지켜주세요. <laughs> 반, 반지 이쁘다. 난 근데 오백 원짜리 반지여도 좋아.
응. 아니, 더 좋은 거로 또 맞춰줄게.
난 뭐든 좋아. <laughs> 여기 맨날 같이 있자.
그래.
응, 가구도 드리고.
응.
그러면 음, 뭐, 뭐라, 뭐라고 부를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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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야?
<laughs>
<laughs>
어, 누나 부르고 싶은 대로 편하게.
여, 아니지. 아, 음, 어. <laughs> 음,
음,
내 여보야, 내 자기야, 내 하나뿐인 사랑.
여, 뭐는 너무 간 것 같고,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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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어,
상화, 상화 씨라 부를게, 그냥. 상화 씨, 어, 상화 씨라 부를게.
어, 어,
나, 뭐, 나, 나, 나도 너라고 불러도 돼.
그러면 레드야.
<laughs>
<laughs> 잠깐, 누나, 아, 누나?
님이 우리 그, 그 업장 일 호 커플이라 우리가 특히 이게 신경 쓰고 이게 밀어주는 거 직원 혜택 드려야 되니까는 정상화 씨.
아이,
음.
아이, 고맙습니다.
네, 우리 좀, 네, 잘 봐주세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원장님.
네.
어, 집 잘 보고 와.
네.
네, 다녀오세요.
고마워요.
일단 대충 찍었어요.
네.
여기 근처에.
우리도 그 선수들 복지 신경 써야 또 얘네들이 일 열심히 하거든.
네. 아, 사실, 사실은 이제 여기 그 럭스 덕분에 저는 살아갈 이유가 생긴 거니까요. 너무 고맙습니다. 집도 이렇게 마련해 주시고.
아, 여기서는 뭐, 애 순풍순풍 낚았다 여기는.
음.
방해받을 것도 없고.
일단 뭐 내려요.
집이
중희 중희 씨 내려.
내려. 너 납치된 거야.
아, 내려.
아니, 됐지?
내려!
네, 왔다 왔다.
인연이 우리 선수 빼가고.
야, 가만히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주 처음 만났을 때부터 작업치 생각이었구만. 그냥 정상화랑 둘이서 쿵짝쿵짝 맞아가지고. 어?
핸드폰이 안 돼.
어디 휴대폰 들라고 너 수갑 채워졌어. 뒤지기 싫으면 가만히 있어.
에, 끝으로 와, 열로.
너 따라와 따라와. 앞으로 이동.
어, 어디?
앞으로 이동. 천천히 걸어간다.
감히 우리 상품을 건드려! 인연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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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굴려 굴려.
상화
야, 일로와. 여기 앉아.
굴려. 앉아 이.
상화 씨 상화 씨는요?
상아 씨 찾지 말고 이. 아니 내가 분명히 그 선수랑 손님이랑 만나면은 그것이 우리 그 럭스의 손해라고 내가 씨 정상화 때 몇 번을 말했는데 아주 대놓고 그냥 둘이 데이트하고 다니더라고. 어? 그거 보면은 우리 선수들이 그게 돼요? 어? 중희 씨, 상아 씨 살려주세요라고 지금 말하면은 바로 말하면 되는 거요. 자, 시작.
상화 씨 오지 마요. 나 나 괜찮아요.
멋있다 아주. 그래 이거 보내주면 더 좋아하겠다 상아 씨가. 그치?
교육이 필요하다.
너 씨발 우리가 만만해. 야, 우리가 착한 사람 같아?
상화 씨 여기 와야 돼요?
아니
우리 레드 씨 다리가 두 개네. 너무 많다. 야, 간호사 살려.
진짜 말을 들어.
원,
언제까지 이렇게 고자세로 나오나 보자.
어, 레드중위 이거 다 레드 중위를 위한 거야. 알지?
원장님 왜 여기 계세요?
어.
커플 타투.
다 반물아.
반물.
정상화 경사님 왜 특공옷 안 입으셨어요?
너가 서든어택 블루팀 같다고 해서.
블루팀.
다음에 다음에 여기도 한번 그냥 대충 입고 와. 그 저기 그 특공 중에 옷 입고 와 그냥.
네. 저도 대충.
블루팀.
시작.
어, 너 좋았다. 바뀌 좋았다.
잠시만요.
시작.
다시 오지 마요. 나, 나 괜찮아요.
시작.
아니야, 이거 하는 게 더 덜
핸드폰, 핸드폰 Face 아이디가 안 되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
빼느라 왔습니까, 팀장?
네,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도착하면 고맙습니다.
금방 가겠습니다.
어디야 이 미친 새끼야.
정상화 씨.
야, 이 새끼야.
봤어?
럭스 그만둔다 했잖아.
그러니까 그만뒀으면은 대가를 치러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미친 새끼 돈에 미쳤지 그냥. 어?
돈? 정상화 씨, 돈에 미친 건 네 새끼지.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어디냐고.
퍼핑아!
어디냐고.
위에다 한 발 쏴봐. 응. 자.
어?
저희 지금 주택 침입 뭔가
어?
레드 왼쪽 발, 발 너무 많다. 발 하나만 없애자.
야! 야! 야!
들었지? 상아 씨.
어디냐고.
그건 뭐 올라고?
어디냐고 이 개새끼들아.
너 그 짭새 새끼들 그거 짭새 새끼들 붙여가지고 오면은 그냥 좆되는 거야. 알겠지? 혼자 와. 어?
위치 찍어라.
위치 찍을 텐가 걸로 와. 알겠어?
찍어.
새끼가 아주 그냥 로맨티스트 납셨어. 멋있다.
안 대표.
아, 그 상아씨, 상아씨 대표라고 붙였으면 좋겠어.
아니, 아니끼.
우리 비즈니스적인 얘기하는 거잖아, 그잖아, 맞지?
아가리하고 위치 보내.
대표라고 불러야지.
너랑 나랑 이미 연이 끊겼어. 럭스 나간 이후부터.
지금 럭스로다가 비즈니스하고 있는 거니까는 상아씨 이렇게 존칭을 좀 부탁해요.
니 딴엔 납치가 비즈니스냐?
아니 이게 지금 일적인 일로 얽혔으니까 우리가. 아이 됐고 럭스 지하로 와.
지금 간다.
감당되나?
계속, 계속 일하면.
아유 레드중위 상아씨가 이게 화가 많이 났나봐. 빨리 보내. 건드리면 죽여버린다. <laughs> 진짜 무서운 사람이었네 상아씨. <laughs>
아유, 로맨틱해요 형님.
그러니까.
사랑 앞에 피도 눈물도 없나봐 상화는. 응?
음, 기다려봐 내가.
우리 레드중위 씨는 잠깐 여기서 대기합시다. 여기 어디 보자. 그래, 여기에 묶어놓으면 되겠네. 자, 레드중위 씨.
네.
여기 서랍에 수갑 묶어놓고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우리 내려갔다 와야 되니까. 알겠죠?
네.
도망가려 해봤자 그 손목만 아파.
상아 씨는
야, 안 대표 어딨어?
어, 지하로 가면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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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내려 임마.
어, 총 내려, 총 내려.
총 찍자 빨리.
레드, 레드 어딨어?
지하 있다, 지하로 가라. 야, 선수 입장.
선수 그만뒀다.
아니야, 너 선수 해야 돼.
너 평생 선수야. 응? 우리 상화. 돈 벌고 슈퍼카 탈 땐 좋았지.
그만 두 개. 그만 두 개 해준다고 했잖아.
자, 정상화 씨 잠깐 몸소생 있겠습니다.